이 제품은 에어컨의 실외기하고 실내기가 하나로 결합된 에어컨 공조기로서요. 실외기 옥상에 보면 덕트로 연결을 해서 실내에 냉방과 난방을 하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쪽에 보이는 지금 이게 실외기 부분을 담당하는 코일이고, 그다음에 저 오른쪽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게 이제 가스로 난방을 해서 실내 난방을 해주는 부분이고요. 그다음에 이 안에는 난방뿐 아니라 실내 냉방을 위해서 냉방 코일이 들어가 있어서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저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쪽은 이제 실외기의 온도를 감지를 해서 실내로 들어가는 그 외기의 온도를 감지를 해서 이제 그 도입 양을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시스템이거든요. 그래서 실외가 온도가 낮다면 굳이 냉방을 안 하고 바깥에 있는 공기를 가지고 끌어와서 실내에 냉방을 하는.